에, 유월의 첫날 여러분들 뵙게 돼서 반갑고요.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 들꽃님이 어제 자희님이 전날 어, 간병인으로 수고하셨어요. 한 달 동안 강남 제일요양병원에서 음식들을 제대로 안 드셔가지고 영양실조에 걸리셨대요. 그래가지고 헤모글로빈 수치가 낮아가지고 수혈받고, 어, 다행히 위출혈, 뭐 안에 내시경을 했는데 출혈은 없어서 다시, 예, 한방병원 다시 입원을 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뭐 검사를 했지만 다행히, 예, 그래서 오늘 예배할 수 있어서 감사하네요. 음, 신경들 많이 써주시고 또 가까운 병원으로 와가지고 어쨌든 또 저희가 이쪽에 있을 때 마침 그래가지고 어지러운 것도 뭐 구토 이런 증세도 있었는데 다행히, 예, 건강하게 그래도 그런 증세도 물러가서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아, 아까 여기 뭐 비티에스 저는 뭐 별로 이렇게 잘 모르겠어요. 음, 좋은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자막 하나하나를 또 웅규님이 다 입혔다니까, 아, 이 뭐 하나, 예, 작은 손길 하나, 또 뭐 우리의 정성이 들어가지 않고는 우리에게 나오는, 지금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들이, 예, 정성 없는 거 하나도 없다, 이런 마음이 듭니다. 이제 사람은 더 하겠죠. 예, 우리의 마음이, 정성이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고, 결국은 아까 이 마야의 세계에서 결국은, 예, 아마 힌두교가 얘기하는, 예, 그런 아트만의 세계, 뭐 이런 세계로 아마 우리가 옮겨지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여기 본문을 간단히 좀 나누면, 아, 이 본문은 마가복음 우리 수요일 날 하는 거기에서 이미 이야기가 했던 것들인데, 제가 간단히, 예, 여러분들에게 좀 나누고, 예, 그리고 오늘 우리 지금 여기가 십오 주년을 맞이했는데, 아, 금방 얘기했듯이 K컬처, 어떻게 보면 K처치, 예, 우리가 어떤 식으로 교회가 앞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실지 모르겠지만 방향성은 아마 제대로 우리가 좀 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데 있어서 이 본문이 좋은 길라잡이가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좀 이야기를 나눕니다. 아, 이십일 절에 보면 먼저 가버나움이라는 데가 나와요. 가버나움. 가버나움. 어, 우리 자희님이 가버나움을 뭐 쳐봤다는데, 그러니까 뭐 챗지피티나 이런데, 영화로도 가버나움이라는 영화가 있죠. 근데 이 가버나움은 이스라엘 가보면 지금은 없어진 마을입니다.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사람이 살지 않는 폐허가 된 동네예요.
가버나움은 아시겠지만 예수님의 선교의 전초 기지로 해당하는 그런 곳이에요. 예, 가버나움. 그러니까 예수님이 여우도 굴이 있고 새도 둥지가 있는데 나는 뭐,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하는 얘기는 비유지, 실제로 그분이 머물 곳이 없다라는 얘기는 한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선교의 전초 기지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런데 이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곳은 뭐냐면, 이 아마 찾아보면 속전을 지불한 곳, 그러니까 죄사함을 받은 곳, 이미 값을 치른 곳, 이런 뜻이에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음식점을 갔는데 예전에 뭐 우리 탄핵 정국 때 그랬죠. 누군가가 이미 선결제를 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돈을 내지 않고도 거기에서 어, 뭐 파는 음료나 음식들을 마음껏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뜻이 뭐냐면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가 가버나움을 전초기지로 삼았다라고 하는 건 뭐죠? 이 의미로 보면 예수는 이미 우리의 죄값을, 마치 우리가 감옥에 갈 때 뭔가 잘못했을 때 이미 형벌을 다 모았다는 거예요? 마쳤다는 거예요. 아니, 사실은 이미 누군가가 여러분들의 죄값에 해당되어지는 것들을 다 지불했기 때문에 더 이상 여러분들이 감옥에 갈 필요가 없다는 그런 뜻이죠. 이게 가버나움이 상징하는 의미입니다. 마지막에 보면, 마지막에 갈릴리라고 하는 곳이 나와요. 갈릴리. 그죠? 이십팔 절에 보면 그리야 예수 소문이 온 곧 갈릴리 주의 온 지역에 두루 퍼졌다, 이렇게 돼 있어요. 갈릴리는 어떤 뜻이냐면 원을 상징합니다. 원, 무한함, 영원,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인간이 속전을 지불한 이 내 마음을 알아차려서 영원의 세계로 이르도록 하는 것이 예수의 사역의 목적이었다라는 거예요. 갈릴리는 다른 말로 하면 우리식으로 하면 하나님 정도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 보면 이십사 절에 보면 나사렛 이렇게 나옵니다. 나사렛 사람 이렇게 나와요. 나사렛. 나, 나사렛은 무슨 뜻일까요? 우리 수요일 날 하신 분들. <laughs> 예? 아, 그래요. 나사렛은 새싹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순. 아주 어린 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속전을 지불을 한 이후에 여러분 안에는 아주 여린 새싹이 자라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 새싹이 어디까지로, 어디까지 향해 가, 뻗는 거예요? 갈릴리라고 하는 영원까지, 무한의 세계로 이르도록 하는 것이 예수의 사역의 목적이었다라고 하는 의미를 요 본문 안에 담고 있는 거예요.
너무 상징적인 이야기지만 어떻든 지역이 갖고 있는 그 의미를 해석을 하면 그렇게 해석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곳에서 예수가 사역을 시작해서 지금 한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가지고 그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친 이후에 온 갈릴리에 이 소문이 퍼졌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가 지금 오늘 내용의 핵심인데, 바로 지역의 이름들이 이러한 의미들을 담고 있다라는 거야. 예. 여러분, 이게 사실은 대단히 놀라운 얘기예요. 제가 자주 얘기했지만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아, 아버님께서 목회하시던 곳이 만선리라고 하는 곳이에요. 만선리. 근데 만선리라는 곳은 늦을 만자 신선선자를 썼어요. 저희 어렸을 때 저희 초등학교 선생님이 늦을만 신선선이라고 그래가지고 여기 칠판에다가 니네가 사는 동네 이름이 한자로 이런 뜻이다라는 걸 가르쳐 줬어요. 박종갑 선생님이라고, 예, 예. 아니다, 이오일 선생님이었나? 예. 그래서 그분은 늘 모든 숫자를 이백오십일로 빼기 몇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이름이 이오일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분이 늦을 만자 신선선자를 써가지고 만선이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어요. 저는 근데 어렸을 때 잘 몰랐어요. 만선이라는 게 그냥 뭐 이름인가 보다. 근데 그게 신선이 사는 동네라는 거예요. 신선이. 실제로. 만선이가 신선이 사는 동네래요. 그래서 저희, 제가 자주 얘기했지만 덕산 형님이 실제로 그 신선을 보고 로또가 일 등이 된 다음에 아주 거만했을 때, 그때 산신령님이 나타나가지고 그 양반을 호되게 혼냈던 그러한 기억을 제가 인터뷰한 기, 예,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뭐야, 만선리에는 신선이 사는 거예요. 여러분, 지역의 이름이 그냥 지어진 게 아니라 조상들이 우리 이름을 이렇게 지어야겠다라고 하는 이유들은 그냥 근거 없이 지은 게 아니다라는 거죠. 가버나움, 나사렛, 갈릴리, 또 여기 보면 예수라는 이름도 나오지만 그 이름들이 갖고 있는 상징이 그냥 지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여기 지금 선생님께 대부분 다 이름을 받았죠? 지금 이쁜이에서 그레이스로 바뀌었는데 조금 어울리진 않지만 앞으로 이제 그레이스가 이제 제, 대, 예, 예.
이름들이 갖고 있는 대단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그 옆에는, 만선리 옆에는 이선리라는 동네가 있어요. 이선리는 신선이 두, <laughs> 둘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형님이 만난 곳이 이선리에서 그 산신령을 만났는데, 왜 이선리냐면 할아버지 산신령과 할머니 산신령이 이렇게 사신다는 거예요. 이게 좀 그 예배 시간에, 설교 시간에 이런 얘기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예, 예. 근데 그날 자기가 혼이 난 산신령은 할아버지 산신령이에요. 엄청, 우리 그 지니 아시죠? 알라딘에서 이거를 지니, 이렇게 뚜껑을 열면 지니가 나오잖아요. 이, 이, 예? 지, 지니 맞죠? 예. 지니만한 이런 그렇게 큰 산신령이 나타나가지고 자기를 후드려 팼대요. 예, 예. 어쨌든 그 얘기야 뭐 지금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아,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 교회를 나온다라고 하는 얘기는 과거도 없고 미래도 없는, 오로지 지금 여기밖에 존재하지 않는 여기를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모임, 이런 의미를 갖고 있겠죠. 여러분, 지금 여기라는 거는 사실은 이게 말은 되게 그냥 우리가 지금 여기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 지금 여기를 알아차린다는 건 대단히 어려운 일이에요. 예, 우리가 왜냐하면 생각 속에 갇혀 살기 때문에 생각이 사라져야지 드러나는 게 지금 여기거든요. 우리가 지금 여기 교회를 다닌다라는 거는 그냥 뭐 예를 들면 소망교회나 뭐 여러 교회들이 있죠. 뭐 만나교회 뭐 여러 교회들이 있는데 그 교회가 지향하는 바가 이름에 들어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지금 여기라는 이름의 의미를 우리 내면에서 실현해 보고 싶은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름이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자, 여기 하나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보세요. 이십사 절부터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사 절. 나사렛 사람 예수님, 왜 우리를 간섭하려 하십니까? 우리를 없애려고 오셨습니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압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룩한 분입니다. 이렇게 얘기되어 있어요. 이게 이십삼 절에 보면 그때 회당에 악한 귀신 들린 사람이 하나 있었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회당이라고 하는 건 우리의 마음입니다. 마음 안에 악한 귀신이 하나 들어있다는 건 아주 악한 생각이 하나 들어있다는 거예요. 예, 우리 리차드 로우 신부님의 이야기를 보면 이 귀신은 예, 우리의 에고이겠죠. 에고는 다른 말로 하면 아주 집착된, 예, 응축된 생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생각 하나가 뭐냐면 바로 그러니까 악한 귀신의 생각이 뭐냐면 여기 이십사 절에 보면 나사렛 사람 예수님 왜 우리를 간섭하려 하십니까? 우리를 없애려고 오셨습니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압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룩한 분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뭡니까? 악한 생각이라는 거예요. 동의되시나요? 수긍이 되나요? 악한 생각이 하나가 있는데 그 생각 하나가 뭐냐면 이 사람을 제대로 살지 못하도록 만드는 귀신 하나가 있는데 그 귀신이 뭐냐면 예수님, 당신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룩한 분입니다. 이런 뜻이, 이러한 것이 귀신의 소리라고 지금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어 쫓겠, 쫓았겠죠. 그렇죠? 이게 우리 기독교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의미에서 보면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거룩한 분으로 매일 경배하고 찬양하는 모든 교회들이 엄밀하게 보면 뭐라는 거예요? 귀신의 소리에, 귀신의 생각에 사로잡혀 있다, 이런 의미겠습니다. 아니, 사실은 엄밀하게 보면 우리가 매일매일 저지르는, 아주 쉽게 저지르는 우 중에, 잘못된 오류 중에 하나가 바로 예수님, 당신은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고백이 지금 보면 사탄의 고백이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죠. 이 간극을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는 아마 뭐 많은 어, 스승들이 우리에게 안내해 준 그런 친절한 안내를 통해서 아마 극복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 여러분이 오늘 하나만 잘 들어보시면, 자, 음, 지금 이제 내일 모레 선거인데요. 선거하셨죠? 저도 선거했습니다. 예. 예. 선거를 했는데, 여러분, 김문수 뭐를 대통령으로 만들자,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들자, 이준석을 대통령으로 만들자, 뭐 여러 사람들이 자기 당이 당연히 뭐 자기 당에서 어떤 사람을 대통령으로 세우기를 원하겠죠. 자, 그런데 어떠한 사람이, 아주 능력 있는 사람이, 어떻게 보면 슈퍼맨 같은 사람이 우리를 구원해 줄 것이다라고 하는 신앙은 메시아 사상이라고 해서 유대인들에겐 아주 오래전부터 내려왔던 사상입니다.
그러니까 나보다 뛰어나고 나보다 엄청난 사람이 와서 나를 이 진흙텅이에서 구렁텅이에서 건져줄 것이다 라고 하는 게 메시아 사상이었다라는 거예요. 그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유대인들에게는 아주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왔던 사상이에요. 나는 불가능하고 내 밖에 있는 엄청나게 대단한 사람이 존재가 와가지고 나를 여기에서부터 저기로, 이곳에서 저곳으로 장소를 바꾸어주는, 예를 들면 내 상황과 현실을 낫게 하는 그러한 존재가 우리에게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게 메시아 사상이었다라는 거예요. 분명하죠? 그래서 그들은 제이의 다윗을 그리워했어요. 기대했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다윗의 자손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말에는 무엇이 들어있냐면 예수가 다윗처럼 놀라운 구원을 우리에게 해줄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이 담겨 있는 거예요. 자, 사람들은 예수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이야기에서 그 예수를 메시아로 봤어요. 자기들의 삶을 한 방에 해결해줘. 마치 로또처럼, 지니처럼 여러분들의 삶을 완전히 바꾸어줄 엄청난 존재로서 예수를 그들은 상정했다라는 거죠. 가능할까요? 여러분? 가능해요? 이게 종교예요, 여러분. 이게 종교입니다. 저는 대통령 선거에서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한 대통령이 얼마나 놀라운, 예, 그, 우리에게 그, 놀라운, 아니, 뭐, 얼마나 엄청난 일들을 해낼 수 있는지를 아마 작년에, 예, 대, 봤던 것 같아요. 작년부터 한 육 개월 동안, 그죠? 그러니까 대통령 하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마 이번처럼 뼈저리게 느낀 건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 물질 사회에서 한 존재가 엄청난 힘을 발휘하는 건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구원이라는 문제는 외부의 바깥에 있는 어떤 존재가 우리에게 그러한 놀라운 구원을 줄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하는 문제에 있어서 예수의, 특히 예수의 종교는 no라고 단호하게 이야기한다라는 거예요. 바깥에 있는 어떤 존재가 우리의 구원을 담보해 줄 수 없다라고 하는 게 뭐예요? 성경의 가르침이라는 거죠.
여기서, 여기서 우리 기독교의 출발이 있다고 봐야죠. 예, 예, 예. 그래서 예수는 뭐라고 했냐면, 나사렛 사람 예수여, 제발 우리를 간섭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우리를 내쫓으려고 왔습니까? 당신은 하나님이 보내신 거룩한 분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뜻이 있는 거죠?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여기 보면, 어, 우리를 없애려고 오셨습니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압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룩한 분입니다. 여기에는 그 뒷말은 뭐가 생략되어 있는 겁니까? 우리 국어 좀 하시는 분들, 국문과 출신들, 뭐가 생략되어 있죠? 오, 하나님, 아, 예수님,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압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룩한 분입니다. 요 뒤에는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뭐죠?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건가요? 국문과.
널 그대로 있게 해주세요.
아, 나를,
아니야. 국문과가 나와서 봐야 되겠다. 말이 국문과가
네. 자, 요 뒷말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저는 아닙니다 라는 거죠. 저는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 아닙니다. 이런 의미가 들어있죠. 그렇지 않겠어요? 나는 아는데 당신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야 라는 걸 알아. 하지만 또 알아. 나는 그렇지 않아. 나를 내버려둬. 나는 상관없어. 나는 당신과 달라. 이게 귀신 들린 사람의 그 이야기에 함축하고 있는 의미예요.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거는 뭐 선생님들의 말씀을 통해 가지고, 아, 우리 선생님은 얼마나 그렇게 이러한 걸 다 아셨을까 하면서 놀라려고 온 게 아니에요. 뭐죠? 선생님과 내가 다르지 않구나. 예수와 내가 다르지 않구나 라는 거를 뭐하러 온 거예요? 예, 네, 경험하러 온 거예요. 맞아요. 예. 이게 귀신의 소리에서부터 벗어나는 거죠. 여러분 모두가 뭐예요? 하나님이 보내신 거룩한 존재임을 자각하는 것이 뭐예요? 귀신의 소리로부터 벗어나는 일입니다. 그게 뭐야? 갈릴리로 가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귀신한테 잠잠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 왜요? 우리가 그 소리가 너무 커서 우리를 아까 말한 것처럼 너무나 강력한 소리이기 때문에 그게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수십 년 동안 우리가 살아오면서 한 번도 내가 거룩한 존재에 나, 아니 그냥 거룩한 존재이다라고 하는 거를 경험해 본 적이 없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이 거룩한 예배를, 이게 여러분 우리가 이 지금 거룩한 예배, 아까 우리 회장님이 거룩한 예배를 하자고 그랬죠? 네? 그러면 여러분 자체가 거룩한 존재예요. 여러분이 그냥 앉아 있는 게 거룩한 거예요. 여러분이 옷을 이렇게 좀 깨끗하게 입고, 예? 뭐 목욕도 하고 뭐 이렇게 한 게 거룩한 게 아니라 여러분 자체가 뭐예요? 거룩한 거예요. 그러니까 거룩한 예배일 수밖에 없는 거죠. 왜? 여러분 자체가 거룩한 존재의 그 거룩한 분이 보낸 분이고 그분의 자녀이고 그분들이 모여있는 이 예배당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바뀌어가지고 거룩하게 불결한 존재가 여러분들이 뭐 오늘 씻고 와가지고 거룩한 존재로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자체가 뭐라는 거예요? 거룩한 존재라는 거예요. 네. 여러분 우리가 경험하죠. 지금 제가 아, 우리 여기 지금 아마 청솔님이 여기 여기 계신 분 중에 제일 오래 지금 되신 것 같아요. 그쵸? 아, 우리 뭐 덕암님은 뭐 그 전부터 알았지만 우리 이, 이쁜 아 그레이스 이쁜이 그레이스라고 하려니까 좀 어떻든 예. 여러분 청솔님만 해도 머리부터 바뀌었어요. 청솔님 머리를 아시는 분은 예. 아시죠? 그 뭐지? 예. 뭐라고 표현? 아, 뭐라, 주변 머리만 있는 거 아닌가요? 주변에만 머리가 있었던, 이거, 이거 뭐라고 그러지? 이렇게 뒤에만 머리가 있는 거. 아, 소갈머리. <laughs> 맞아요. 여기가 없어요. 예, 예. 예, 가상이 있는 거. 주변 머리는 있었어요. 예, 예, 예. 예. <laughs> 아, 알고 보니 거룩한 존재였어요. 들꽃님도 보니까, 아, 그 시퍼렇던 에고가 뭐 영양실조에 걸려서 그런지 하여간 많이 꺾였어요. 예. 그 날카로웠던, 예, 그 상대를 향해 찌르던 그 날카로움이 많이 무뎌졌어요. 아, 그런 거예요, 여러분. 원래 인간이 그렇게 태어난 게 아니에요. 원래는 뭐예요? 하나님 보내신 거룩한 존재들이에요. 잠시 육신을 입었기 때문에 개성이라고 하는 자아라고 하는 걸 가지고 와서 이렇게 날카롭게 누군가를 찌르기도 하고 그러지만 본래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얼마든지 우리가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귀신만 내어 쫓는 수 있다면, 아니 그 귀신만 알아차릴 수 있다라고 하면 우리가 갈릴리로 가지 않을 수 없죠. 예수님이 그래서 마지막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 갈릴리에서 만나자라고 하는 거죠. 영원에서 만나자라고 하는 얘기일 겁니다. 바로 우리 개체성들을 좀 다 벗어던지고 그 개체성 안에 들어있는 무한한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그 놀라운 세계에 우리가 좀 깃들어서 갈릴리에서 보자, 뭐 이런 의미겠죠. 한 생각이 나가면, 여기 보면 입을 다물고 나가라고 했으니까 한 생각이 빠져나가면, 정말 우리를 지배했던 한 생각이 빠져나가면 사람은 고요해지고 침묵의 세계로 가겠죠. 예. 저는 예수의 부름이 바로, 예수의 소명이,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바로 그것이 아닌가 싶어요. 예. 우리 다음 주에, 아, 다다음 주에 우리 십오 주년, 지금 여기가 십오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시, 뭐, 그 전에부터 하면 뭐 좀 더 긴 시간이지만, 이 자리에서 십오 년을, 예, 버텨냈습니다. 어, 엄밀하게 버텨낸 거죠. 뭐, 수없는 외부적 환경, 이런 것들을 다 물리치고 이 자리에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십오 주년을 함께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 그때는 누구도 여러분들이 올 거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이 이 자, 지금 여기 있는 앉아, 앉아있는 여러분들이 이 교회의 주인이 될 거라고 생각을 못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십오, 십오 년 전에 이러한 영원을 꿈꾸는, 갈릴리를 꿈꾸는 사람들을 예비해 두시고 적절한 시간에 여러분들을 초대하신 거다라고 믿습니다. 네.
아마 지금도 여기 보면 이 귀신의 소리에 붙잡혀서 괴로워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저는 많을 거라고 봅니다. 아마 언젠가 그분들도 이 교회를 통해서 그 귀신 들림으로부터 해방되어서 진정으로 갈릴리로 함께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저는 줄을 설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렇게 돼야 된다고 봐요. 그게 저는 K culture, 아니, K church?
Spirituality.
아, spirituality, 예. 어, 뭐 이렇게 어려운, 아, spirituality요?
Spirituality.
아, 네.
액센트가 ality가 있어.
아, 액센트까지, 네. 그 영성, 그 기독교 영성에 아마 저는, 예, 우리가 메카가 되는 아주 중요한, 예, 시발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그 십오 주년을 그래서 우리가 좀, 음, 그러한 원년으로, 예, K spirituality의 뭐 원년으로 우리가 삼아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려고 하면 바로 우리 안에 있었던 아까 나사렛이라고 하는 작은 씨앗들, 작은 순들, 작은 이파리들을 가지고 있는 작은 씨앗들이 우리 모두의 보호와 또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스승님과 그래서 제대로 잘 성장을 해서 우리가 많은 사람, 많은 새들이 짐승들이 깃들일 수 있는 그러한 놀라운 나무로, 예, 저는 변화될 때까지 우리가 함께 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아, 우리 십오 주년 또 지금 여기가 앞으로 가야 할 길에 여러분들과 함께 가서 너무 감사하고요. 함께 우리 갈릴리로 힘차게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예, 아멘. 여기까지 하죠. 네.